국내 최대 방위산업체 한국항공우주산업이 초음속 고등훈련기 T-50 태국 수출에 나선다. 11일 태국 일간지 방콕포스트와 방산업계에 따르면 태국 군부정권 2인자 뿌라윗 왕수완 부총리 겸 국방부 장관은 T-58대를 79억 바트에 구매하기로 하고 이날 각료회의에 예산 승인을 요청했다. 방콕포스트는 T-50 구매 비용은 향후 3년간 태국 공군 예산으로 충당되며 카이와는 오는 29일 구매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잠정 결정됐다고 전했다. 태국 공군은 낡은 체코산 L-39 고등훈련기 대체 기종으로 T-50을 선정했다. 향후 총 16대를 도입해 비행중대를 구성할 계획이다. 태국은 지난 2015년 이미 현지 수출용으로 제작된 1억 1천만 달러어치 카이 전용 훈련기 수출 계약을 맺은 상태다. 이번 8대 추가 계약이 이루어지면 수출 규모는 12대로 늘어난다. 4대 초기 수출 물량은 내년 초부터 인도될 전망이다. 방산업계 관계자는 태국 정부가 유연하게 항공 전력을 운용하려면 최소 11대 이상 T-50이 필요하다는 판단을 내린 것 같다며 동남아시아, 보츠와나 등으로 고등훈련기 추가 수출이 추진되고 있다이라고 말했다. 필리핀 수출 사업도 탄력이 붙었다. 최근 로드리고 두테르테 필리핀 대통령은 임기 중 카이 경공격기 FA-50PH 12대를 재구매하겠다고 밝혔다. 두테르테 대통령이 약속한 대로 FA-50PH 구매가 이루어지면 카이는 4억 달러 안팎 추가 매출을 올릴 수 있을 것으로 분석된다. 카이는 지난 4일 FA-50PH 12대 수출을 최종 마무리했다. 태국이 한국산 고등훈련기 T-58대를 추가로 구매하기로 했다. 지난 2015년 구매 계약에 이은 2차 계약이다. 태국 정부는 11일 각료회의를 열고 국방부가 제출한 한국산 초음속 고등훈련기 T-58대 구매안을 승인했다고 밝혔다. 총 구매액은 88억 바트로 향후 3년간 태국 공군 예산으로 충당된다. 프라윳 짠 오차 총리는 각료회의 직후 각의가 한국산 훈련기 추가 구매를 승인했다며 2015년 4대를 구매한 데 이어 이번에 2차로 8대를 추가 구매한다고 말했다. 프라윳 총리는 이어 최근 군부가 잠수함과 전차 등 중국산 무기를 집중적으로 구매한다는 비판을 의식한 듯 이번에는 한국산 무기를 구매한다. 우리가 특정 국가의 무기만 구매하는 게 아니다고 덧붙였다. 제조사인 한국항공우주산업과의 구매 계약은 오는 29일 태국 공군 참모총장이 직접 한국을 방문해 진행할 것으로 알려졌다.
태국 공군은 기존의 노후한 체코산 L-39 고등훈련 및 전술 입문기를 대체할 기종으로 한국산 T-50을 선택했으며 총 16대를 도입해 비행중대를 구성할 계획이다. 태국은 지난 2015년 4대의 T-50TH 훈련기를 1억 1천만 달러에 구매하는 계약을 체결한 바 있다. 당시 계약분은 내년 초 인도될 것으로 보인다. T-50TH 2대는 이날 오전 9시 경상남도 사천에서 출발해 대만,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을 경유해 태국 다클리 공군기지에 도착하게 된다. 12시간 동안 총 6,658km를 비행하게 된다. 이번에 납품하는 T-50TH는 2015년 카이가 태국 정부와 납품 계약을 체결한 4대 중 2대다. 당시 4대 계약 금액은 1억 1천만 달러 규모였다. 나머지 2대는 오는 3월 인도될 예정이다. T-50TH는 초음속 고등훈련기 T-50을 기반으로 개발됐다. 현재 태국 공군이 운영하는 체코산 L-39 고등훈련 전술 입문기를 대체하게 된다. 카이는 지난해 7월 태국과 T-50TH 8대에 대한 추가 수출 계약을 체결했다. 계약 금액만 2억 6천만 달러 규모다. 카이가 페리 비행을 통해 항공기를 납품한 것은 이번이 세 번째다. 페리 비행 납품은 항공기를 다른 운송수단에 싣지 않고 조종사가 직접 비행해 고객에게 인도하는 방식이다. 2014년 인도네시아 T-50I 16대를 처음으로 페리 비행 납품했으며 2015년에는 필리핀 FA-50PH 12대도 같은 방식으로 인도했다. 회사 측은 페리 비행은 예상치 못한 기후변화 등에 직면할 수 있고 군용기가 타국의 영공을 통과해야 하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따른다며 하지만 시간과 비용을 크게 절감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항공기의 안전성을 고객에게 담보해준다는 장점이 있다고 설명했다. T-50 계열 항공기는 2011년 인도네시아 첫 수출을 시작으로 지금까지 중동과 동남아 지역에 모두 64대가 수출됐다. 카이는 현재 미국, 보츠와나, 아르헨티나 등의 T-50 계열 항공기의 추가 수출을 추진하고 있다. 미 공군이 최근 한국 항공우주산업의 초음속 고등훈련기 T-52 도입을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탈락의 고배를 마신 미 공군 고등훈련기 사업의 불씨가 되살아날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미공군이 차기 조종사 양성 과정 개발용 기체로 T-52를 콕 집어 군수업체에 8대의 물량을 확보하라고 지시한 것으로 알려졌다. 지난 24일 미항공 전문지 에비에이션위크 등에는 미공군은 리스 업체인 히로드 항공과 카이의 T-52 8대를 장기 임차하는 계약을 추진하고 있는 것으로 보도했다. 히로드 항공이 카이로부터 T-52를 구매하면 이를 미공군이 장기 리스 계약 형태로 하겠다는 것이다. 지난 2016년부터 카이, 록히드 마틴이 컨소시엄을 구성, APT 사업에 참여했으나 지난 2018년 9월 보잉과 스웨덴 사브 컨소시엄이 제안한 T-7A 레드호크에 밀려 탈락의 고배를 마셨다. APT 사업은 미공군의 노후 훈련기인 T-38을 교체하는 사업으로 1차 물량만 350대인 대형 프로젝트였다. 미공군 측은 T-7A는 2024년에나 납품 예정으로 공백이 길고 검증된 훈련용 제트기가 급히 필요한 상황에서 T-52 물량 확보에 나선 것으로 보인다. 카이 등 항공업계는 성사될 경우 추가 도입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있다. 미공군의 RFX 사업이 초기 단계여서 도입 대수가 적지만 향후 본격적인 사업이 진행되면 추가 도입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카이는 미공군이 T-52 고등훈련기 도입 사업이 8대지만 불씨가 재점화됐다는 점에서 향후 상황 진전에 상관없이 반길 일이다. 미공군이 T-52를 도입하게 된다면 향후 수출 전선이 확대되고 침체된 항공산업에 활기를 불어넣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미공군이 T-52를 도입키로 한 것은 차기 조종사 양성 프로그램으로 추진하는 RFX 사업에 필요한 제트 훈련기가 필요해서다. 향후 추가 발주로 이어질 가능성에 주목, 기대가 크다. 1대당 공급 가격은 200억에서 250억 원 규모로 추산, 성사가 될 때 최대 2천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이다. 24일 미항공 전문지 에비에이션위크에 따르면 미공군은 리스 업체인 히로드 항공과 카이의 T-52 4에서 8대를 장기 임차하는 계약을 추진하고 있다. 히로드 항공이 카이로부터 T-52를 구매하면 이를 미공군이 임차하는 방식이다. 미공군이 직접 구매하기 어려우니 민항기 업체들이 쓰는 장기 리스 계약 형태로 쓰겠다는 것이다. 국내 항공업계에 따르면 실제로 미국 측이 원하는 물량은 8대에 가깝다. 한 항공업계 관계자는 미국 업체와 협의를 진행 중에 있다고 전했다.
일대당 공급 가격은 200억에서 250억 원 규모로 추산된다. 성사가 될 경우 최대 2천억 원 규모의 공급 계약이다. 미국에서 T-52가 시험 비행을 마치고 착륙해 있다. 미 공군은 지난 2018년 차기 고등훈련기 사업 계약자로 미보잉과 스웨덴 사브 컨소시엄이 제안한 T-7A 레드호크를 선정했다. 이 사업은 T-38 훈련기의 후계 기종 350대가량을 2024년부터 납품하는 것이다. T-38은 1959년 양산이 시작돼 1972년 생산이 끝난 터라 기체 노후화 등의 문제가 심각했다. 미 공군이 T-52를 도입키로 한 것은 차기 조종사 양성 프로그램으로 추진하는 RFX 사업에 필요한 제트 훈련기가 필요해서다. 미 공군은 만성적인 조종사 부족을 타개하기 위해 프로젝트 리포지라는 명칭의 사업을 필요하고 있다. 그런데 이 사업을 위해서는 현대화된 제트 훈련기가 필요하다. 노후화된 T-38이 아닌 다른 기체가 필요한 셈이다. 또 미 공군은 B-2 폭격기 등 비행 횟수에 제한이 있는 고급 기체 조종사용 유지 비행을 위해 제트 훈련기가 필요한 상황이기도 하다. 아직 개발이 안 된 T-7A 이외에 이미 검증된 훈련용 제트기가 급히 필요한 상황이었던 셈이다. 방사청 관계자는 T-52의 원형인 훈련기 T-50과 경공격기 FA-50은 공군이 몇 해 전부터 실전 배치한 기체라며 훈련기를 바로 투입해서 사용해야 하는데 미 공군 측에서도 이런 점을 우선 고려했을 것이라고 말했다. 미 공군은 애초에 사업 참가 요건에 레이더 장착을 내걸었다. TX 사업에 입찰한 또 다른 업체인 이탈리아 레오나르도의 M346을 사실상 제외하는 조치다. T-52를 콕 집어 도입한 셈이다. 항공업계 일각에서는 미 공군의 추가 도입 가능성도 점친다. 먼저 미 공군의 RFX 사업이 초기 단계여서 도입 대수가 적지만 향후 본격적인 사업이 진행되면 추가 도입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다. 두 번째는 미 공군의 차기 훈련기 사업이 가상적기 등 T-38 정도급의 항공기가 투입되어 온 분야까지 염두에 두고 있었다는 것이다. 에비에이션 위크 등에 따르면 미 공군은 훈련 등에 사용되는 가상적기 가운데 다수를 차기 훈련기 양산 모델로 대체할 계획을 갖고 있다. 그런데 T-7A의 첫 양산기가 나오는 것은 2024년이다. T-38 등의 노후화가 심각한 상황에서 이번에 미 공군이 일부 써보기로 한 T-52를 대체 기종으로 투입할 수 있다는 얘기다.
T-52는 록히드 마틴의 베스트셀러 전투기 F-16을 원형으로 하고 있어 미군에서도 운용이 편리하다. 가능성은 낮지만 보잉의 T-7A 개발이 난항을 겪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보잉은 최근 미국 정부에 600억 달러의 자금 지원을 신청하는 등 재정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 시험 기체가 적어도 고속 비행까지 성공한 상황이지만 훈련기에 걸맞은 능력을 갖추는 데 거쳐야 할 난관은 많다. 당초 예상 사업비의 77% 수준으로 낮은 가격에 입찰에 성공한 터라 향후 양산 비용이 예상보다 뛸 가능성도 있다. 이 경우 훈련기 이외의 용도에 T-52가 비집고 들어갈 가능성이 높아진다. 카이는 향후 상황 진전에 상관없이 미공군의 기체 도입 추진을 반긴다. 미공군이 자사 전투기를 사용하면 해외 수출에 도움이 되기 때문이다. 미공군기는 서방권 군용 항공기의 표준이기 때문에 미공군 사용 기종은 다른 나라에서 도입해 운용하기 편리하다. 또 미공군이 운용한다는 사실 자체가 가져다주는 일종의 품질 보증 효과도 상당하다. 방산업계 한 관계자는 계약이 성사되면 국산 전투기가 미국에서 사용되는 첫 사례가 될 것이라며 동남아 시장에 공을 들이고 있는 카이의 FA-50 수출에도 힘이 실릴 것이라고 했다. 조선일보가 미국을 대표하는 브루킹스 연구소와 한국국가전략연구원과 16일 공동 주최한 비공개 토론회에서는 북한이 비핵화 협상을 거부하고 핵보유국이 되려는 의도를 분명히 하는 상황에서 한미의 대응책 마련이 시급하다는 우려가 쏟아졌다. 한국 측의 여러 참석자는 미국의 전술핵 재배치나 한국의 자체 핵무장 등을 통한 북한과의 핵균형이 필요하다고 주장했다. 미국 측 참석자들은 그보다는 한미가 올바른 대북 정책과 일치된 대북 제재로 북한을 변화시켜야 한다고 했다. 전직 통일부 고위 당국자는 한국이 핵무장하거나 미국의 핵미사일이라도 배치해서 핵균형을 맞춰야 현실적으로 북한과 협상이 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 전직 국방부 당국자는 전술핵 재배치, 핵공유, 자치 핵무장 같은 얘기가 나오는 것은 미국의 확장 억제 신뢰성을 개선하기 위한 구체적 대책이 필요하기 때문이라고 말했다. 한국 측의 한 참석자는 미국의 전술핵 재배치나 핵공유는 현실성이 없고 한국이 공개적, 한시적으로 자체 핵무장을 해야 한다고 말했다.
이에 대해 미국 측의 한 참석자는 북한이 핵실험과 대륙간 탄도미사일만 발사하지 않으면 된다는 트럼프 대통령의 정책은 미국 우선주의의 한반도 정책이라며 한국과 일본이 트럼프에게 불안감을 느끼는 것은 당연하다고 말했다. 그러나 다른 미국 측 참석자는 방어적 성격의 사드도 한국에 완전히 전개하지 못했는데 미국의 전술핵을 어떻게 배치할 수 있겠냐고 지적했다. 또 다른 미국 측 참석자는 한국이 핵무장을 한다면 일본도 같은 이유로 핵무장을 할 것이고 이를 한국 대중이 어떻게 생각하겠느냐며 핵무장에는 엄청난 비용이 들 것이라고 말했다. 인간이 가진 무한한 상상력만큼이나 광활한 우주의 세계. 불과 몇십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우주는 특정한 소수의 사람들에게만 허락된 미지의 공간이었지만 현재는 민간 우주기업이 우주여행 상품을 개발하며 평범한 사람들도 우주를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있어요. 이제 정말 해외를 넘어 우주로 가족여행을 떠날 수 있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요. 현재 미국이나 중국, 러시아 등 세계는 미지의 우주를 선점할 수 있는 로켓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도 이 반열에 합류해 독자적인 기술로 우주를 향한 로켓을 쏘아 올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해요. 첨단 과학의 집합체라 불리는 로켓은 약 780년 전 중국 금나라에서 최초로 만들어졌어요. 당시 금나라는 몽골이 자꾸 침략해 호시탐탐 영토를 노리는 탓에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지요. 계속되는 전쟁을 이만 그치고 싶었던 금나라는 몽골이 다시는 영토를 탐하지 못하도록 화약과 창을 이용한 강력하고 놀라운 무기를 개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화약의 추진력을 이용한 최초의 로켓이 되었죠. 금나라는 이 신무기를 불 달린 창이라는 뜻의 비화창이라 이름을 붙였습니다. 얼마 후 다시 습격해온 몽골군은 하늘을 뒤덮은 불덩이를 보고 혼비백산하며 달아나 다시는 금나라를 탐할 엄두도 내지 못했습니다. 이후 비화창의 로켓 기술은 주변의 여러 나라에 전파돼 변형 로켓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나라도 로켓의 원리를 이용한 무기를 개발하는데 이것이 바로 조선시대 비장의 무기, 신기전입니다. 하지만 화약이 타면서 나오는 가스의 힘을 받아 날아가는 로켓으로는 지구 대기권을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그러다가 1898년 러시아의 과학자 콘스탄틴 치올콥스키가 액체 수소나 액체 산소 같은 액체 연료를 사용하면 대기권 밖 우주로 날아갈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지요.
오늘날의 로켓, 제2차 세계대전에서 모습을 드러내다. 이 연구 결과를 바탕으로 미국의 물리학자 로버트 고다드는 실제로 액체 연료를 사용한 로켓을 만들어 쏘아 올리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1926년 최초로 액체 연료를 사용한 로켓 발사에 성공했어요. 하지만 당시 고다드의 연구에 대해 미 항공우주국은 큰 관심을 보이지 않았고 오히려 독일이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고다드의 연구를 바탕으로 로켓 개발에 힘쓴 독일의 과학자 베르너 폰 브라운은 1942년 현대 로켓의 시초라고 할 수 있는 V라는 로켓을 만들어냈죠. 그러나 그가 만든 이 로켓은 우주를 탐험하는 것이 아닌 다른 나라를 공격하기 위한 전쟁 무기였습니다. 전쟁이 끝난 직후 그는 미국에 투항해 미항공 우주국에서 로켓 연구를 계속하게 됐어요. 그리고 1969년 아폴로 11호의 추진기관 새턴 V를 만들어 우주 개발에 크게 공헌하며 로켓 공학의 아버지로 불렸답니다. 자랑스런 대한민국 일곱 번째 액체 엔진 보유국. 베르너 폰 브라운 박사가 우주 로켓의 시대를 연 후 지금까지 5,000회가 넘는 로켓 발사가 이루어졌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미 항공우주국에서 이루어졌고